자, 안녕하세요. 미라클 목공학원입니다. 오늘 주말반 오 일차 진행하는데, 아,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, 오 일차 정도 배우면 어느 정도까지 가는지 제가 영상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전원을 켜고, 자, 누른다. 이렇게. 너무 끝까지 들어갔어. 오케이. 한 오 밀리미터 정도. 오케이. 잠그고, 자, 돌리는 거지. 좀 과감하게 해도 돼. 자, 그 다음에 다시 원상, 원위치, 원위치, 원위치 가고, 오케이. 그 다음에 킨 상태에서 안 꺼도 돼. 그래서 한 번 더 눌러. 끝까지 눌러. 오케이. 잠그고, 한 번 더. 그렇지. 자, 여기 사장님은 티비 반매립, 반매립 연습하고 있습니다. 원래 저희 교과 과정에는 없는 건데, 이제 원하시는 분에 따라서 능동적으로, 탄력적으로 미라클 목공학원 운영됩니다. 자, 원래는 요 반매립하고 에어컨 단내림도 원래는 저희 공정에는 없던 건데 또 생겼어요. 아, 그만큼 저희가 탄력적으로 이렇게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학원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하루 일과가 끝났습니다. 오늘 어디까지 했는지요? 자, 여기는 어, 라운드 등박스 끝났고요. 저기, 어, 에어컨 단내림까지 끝났습니다. 자, 여기는 어디까지 했나요? 아, 여기도 지금, 어, 에어컨 단내림 끝났고요. 저 라운드 등박스도 끝났고요. 어, 여기는 이제 티비 반매립, 예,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뭐 한 이 정도 진행됐고요. 자, 여기도 비슷하게 지금 진행 중입니다. 아, 여기 마지막 부스, 여기 청주에서 오신, 아, 오신 분인데 얼굴 빨리 뵙고 싶습니다. 빨리 오십시오. 지금 너무 지금 속도가 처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